안녕, 태태씨입니다. 오늘은 카톡에서 구매해주신 포포님 육만 원어치 랜덤박스 소개 영상이고요. 하나씩 한번 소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우선 랩핑지로는 원하시는 캐릭터인 두부칩 랩핑지 여거 한 세트 넣어드렸고요. 그리고 두 세트는 선물, 두 세트는 구성에 들어가는 제가 이번에 까미로 시리즈를 다 넣어드렸습니다. 쿠키앤크림 까미로, 이거는 아몬드 까미로 한 세트, 누드 까미로 한 세트, 딸기 까미로 한 세트고요. 어, 출처는 스토어팜에 다 기재해놨으니까 스토어팜 어, 상세 보기에서 출처 봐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어, 그 다음으로 떡메모지 한번 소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우선 떡메모지로는 수수도 좋아하신다고 하셔가지고 이거는 포도 수수 대떡메모지고 이거 한 권 들어가게 되고요. 그 다음으로 이거는 바닷가 수영 수수 떡메모지 한 권, 그리고 매미 이거 계절 시리즈 떡메모지들 한 권씩 넣어드렸고요. 그 다음으로 두부도 좋아하신다고 하셔서 두부 떡메모지도 한번 넣어보았습니다. 그래서 이거 두부 탕후루 떡메모지 한 권이랑 이거는 경찰 두부 떡메모지 한 권, 그리고 이거는 붕어빵 두부 떡메모지 한 권 들어가게 되고요. 그리고 수수 포토카드도 한 세트 넣어드렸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디테도 한 통 들어가는데 이번에는 블로그 디테로 해가지고 두팔님 디테로 해서 넣어드렸고요. 그리고 하나씩 또 인스 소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인스로는 이거 매미 신나는 바닷가 여행 매미 인스 한 세트랑 그리고 여런 베이커리 두부 인스로 한 세트 넣어드렸고요. 그리고 이거 해리포터 두부, 그리고 이거는 연필 두부, 그리고 이거 소세지빵 두부 한 세트랑 이거는 도넛 두부 한 세트 해가지고 두부도 넣어드렸고요. 그 다음으로는 매미 이거 우유곽 시리즈들 한 세트씩 다 넣어드렸는데 매미요, 이거 바나나, 그리고 레인보우 시리얼 박스, 그리고 학용품 시리즈도 한 세트씩 다 넣어드렸습니다. 이것도 스토어팜에 다 업로드 되어 있어서 개별 구매도 가능하세요. 그리고 신상 위주 랜덤박스 구매도 가능하십니다. 이렇게까지 해서 어, 시리즈랑 이거는 택배 수수까지 해서 들어가게 되고요. 그 다음으로 도무송 또 한번 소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우선은 이거는 웨딩 수수 도무송이고요. 이거 한 세트, 왕 수수, 이거 멜론 천사 수수, 열원 수수, 기차놀이 수수, 열원 수수, 그리고 농구 수수랑 야구 수수, 축구 수수 넣어드렸고, 그 다음 도무송으로 이거 화가 수수, 판사 수수, 소방관 수수, 이거는 군인 수수, 아나운서 수수, 의사 수수, 선생님 수수까지 해서 들어가게 되고요. 그 다음으로 이거 까미로 랩핑지 어울리게 쿠킹 까미로, 아몬드 까미로, 누드 까미로 한 세트씩 넣어드렸고, 딸기 까미로는 대량도가 안 된다고 하셔서 그거는 대량도 못 받았습니다. 그 다음으로 계속해서 또 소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우선은 이렇게 다시 정리해주고 왔고, 매미가 들어가는데 매오뜨, 메크닉, 사과맛, 파인애플맛, 이거 복숭아 메로피카나, 포도, 그리고 망고, 그리고 이거 설날 추석 매미, 이거는 신호등 매미, 메스, 참매슬, 매미 스낵 매콤한 맛, 불고기 맛, 매쿠미, 매미 타임, 매미 알치, 매파란 풍선껌, 매미 오백, 매워에이드, 이거는 초록 매미, 여기다가 소개해볼게요. 메식스랑 그리고 메프로, 매미팜, 여거 뚜루뽕비, 여거 선물비, 그리고 여거 천사비까지 해서 이렇게 구성은 끝이 났고요. 그 다음으로 선물로는 열한 삐까 도모성 한 세트, 열한 수수 도모성, 열한 수수, 복숭아 천사 수수, 공룡알 수수, 여거 딸기 케이크 수수, 매북칩, 매감자, 매김밥, 그리고 메따 시리즈도 한 세트씩 해가지고 선물로 구성해드렸습니다. 그 다음으로 제가 사은품으로 이벤트는 마감이 됐지만 제가 그냥 랜덤으로 해서 넣어드리고 있는데 어, 사은품으로는 열한 짱구 노트 한 개랑 열한 짱구 노트, 이거 엄청 두께가 엄청 두꺼운 아이고, 그리고 열한 몬스터 노트 한 개랑 그리고 열한 짱구 포스트잇 이런 것까지 한 개 챙겨서 이렇게 넣어드렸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먹거리랑 과자 해가지고 배송 갈 거고요. 이렇게까지 해서 구매해주신 포포님 정말 감사드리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모두 안녕!